쌀 게 없어. 눈이 없어.
너 이름 보름이야, 보름.
뭐 뜯냐?
나무.
보름, 보름, 나가고 싶어? 보름 일로 와. 앉아, 앉아. 어휴, 추워, 씨.
짠!
응?
이거 간.
유하.
그게 뭐야?
유튜브 하이.
너 저거 언제 먹어? 안 먹어?
뭐? 응.
저거 내 건데.
빨리 먹어. 죽는 거 지나면 어떡해.
주창이는
떼고 셋, 넷. 그다음에 G major 7.
까봐. 나 진짜 한 번밖에 안 먹었어, 태어나서.
나도.
이걸 여기다 쏟아야 되나?
어, 아, 맞네.
땅콩 냄새 엄청 나는데?
땅콩 소스 조금 들어갔는데? 아, 또. 이거 어떻게 가면 좋을까? 기다려봐. 근데
땅콩은 많이 나지? 콘소메 뭐라 했더라? 알리오?
콘소메 알리오. 콘소메 이징이네.
Unboxing.
Yes. 오.
이거 테이프.
어? 도착. 짜짜짜짜.
짜라라라.
짜라짜라짜.
우와, 맛있게 생겼다, 이거는.
실종되고 진짜 이상해졌어. 너 안 깨웠잖아. 뭐 엄청 심하게 당한 것 같던데? 응. 불쌍해. 과학생이 불쌍해. 저번 주에 수업하다 나간 날 있잖아.
갈대가 망했다. I wish you bluebirds in the spring to give your heart a song to sing. I wish you love.
우와. 버터 100g. 오. 이거는 나중에 보관 어떻게 하지? 아. 엄마가 베이킹 하겠다고 사다 놨는데 한 번도 쓰질 않으셨거든요. 때문에 내가 한번. 아, 귀찮아, 뭐야. 끓는 물에 살짝. 짜잔. 과연 하나 중력분으로 해가지고 맛이 어떨지. 기대 없이 먹었는데 너무 맛있어서 지금 완전 내가 만들었는데 너무 맛있는데? 파는 맛이야. 너무 맛있어. 최고. 우와. 그냥 국민 데이트. 화사해서.
운동량을 다 못 채워서 조금만 걷기. 아, 겨울 냄새. 이 늦은 야밤에 우리 은주는 날 베이킹을 시키고 잠들었다. 내 생일. 땅, 짜자잔. 이런 게 있네. 나 30번째 아닌데 29번째라니까. 진짜 25,000원 나왔네. 감사합니다. 다 풀렸어. 코디 진짜 내일은 더 빡세게 말아야겠다. 오늘은 6대4로. 잠깐만. 여기다 캔버스 신어야지. 아, 돼지. 아, 피부 봐. 서연아. 안녕, 29번째 생일 축하해. 이렇게 생겼어? 마음에 안 들어서 한 장 더 뜨고 8,000원 썼다. 응. 컸어.
축하합니다. 자, 끄세요.
우와.
근데 다 소원 빌고 끄던데 왜 그냥 훅?
아버님 체면이 있지. 혼외자 있다고 광고할 일 있어?
왜? 브이로그 찍어?
네 손 잡고 가서 나란히 검사를 받으시게?
그래, 드라마에서 다들 이렇게 하더라.
이게 맛있지, 락.
지금 다 왔어. 나도 바쁘거든.
모르지? 어디 뿌린지 락교가.
네 머리카락을 주든지 칫솔을 주든지 아무거나 빨리 줘.
바꿀.
마늘?
와봐야 돼.
쪽파?
아, 얼른.
맛있어?
응.
뭐 먹었어?
바쁘다잖아. 이게 뭐 기다려.
난 이거.
이제 다 마실게.
걱정 말고 기다려.
하루는 속으로 웃었다. 안 그래?
응.
바보 같은 놈.
그게 뭐야? 방금 먹은 게? 엄마도 먹었어? 아빠 먹은 빨간색?
두 개 먹었다.
장어.
아빠가 먹었어.
늦게 제일 맛이 없어.
뭐?
장어.
장어야? 그 빨간 게?
아니야.
아, 장어가 아까 간장처럼 이렇게 돼 있는 거.
장어인데.
아.
어, 이거 소고기 초밥인가 보다.
이번 만남에서 우크라이나 사태와 양안 문제 등 미국과 대척점에 있는 현안에 대해 양국의 이해를 논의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아, 배불렀냐. 다 먹었다.
북한의 각종 미사일 발사 역시 의견을 교환한 것으로 보이며 잠시 후에
치킨 먹어볼까?
나보다 못 먹네.
있을 베이징 올림픽 개막식에 나란히 참석할 전망입니다.
딱 맛있진 않다.
어머, 어머. 아, 이게 너무 부들부들해가지고. 아, 예쁘게 안 나오네? 뭐냐? 홀리, 홀리. 어떡해, 옆이 다 찢어졌어. 아, 이거 좀 식히고 떼야 되나? 아, 참. 어머, 옆에는 왜 이렇게 탔니? 이게 타는 기준이 뭐지? 아, 이게 너무 유산지라서 붙어버리네. 지옥에서 온 사과 파는데? 근데 뭐, 아, 이게 이게 너무 무거워가지고 지금 파운드가. 이게, 아, 사과를 너무 많이 넣었어. 낚시, 아, 뜨거워. 으, 으. 엄마 별로라고 하겠다. 좀 먹어봤는데 되게 너무 폭신폭신해. 거의 그냥 빵이야. 속에, 아, 사과가 안 보이네. 사과를 한 입 먹었는데, 잉?
사과 맛이 느껴져. 사과를 엄청 넣었는데? 그래서 이렇게 퐁신퐁신한가? 아, 뜨거! 뜨거! 아, 뜨거! 아! 사과. 여기 사과를 엄청 넣어서 애가 너무 물렁물렁한 거구나. 좀 친구가 숙성을 하라고 해서 숙성을 해봤는데 좀 촉촉해진 것 같기도 하고. 아, 근데 너무 묽어. 이게 사과 때문에 묽은 건지. 돼지 첫 끼. 근데 이거 진짜 매운데. 먹어야지. 야미. 왜 이렇게 쓰레기가 많지? 햇볕이 좋다. 야, 아, 추워.